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신, 함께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악된 삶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갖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이 언제나 그 큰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받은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행하여졌던 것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임을 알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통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코로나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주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교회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청빙위원들에게 지혜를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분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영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천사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길 원하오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룻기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룻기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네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천사 찬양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룻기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룻기 사 장의 말씀인데요. 어, 루, 룻의 어떤 그 자라나는, 믿음이 자라나는 그러한 그 모습들, 그리고 나오미의 그 처절했던 그, 그 나오미의 모습에서 점점 점점 웃음이 살아나는, 그리고 급기야 사 장 그 말미에 어, 보, 보아스의 아들 오벳, 그 오벳을 이렇게 품에 안, 안고 어, 즐거워하는 그 나오미의 모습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의 또 변천사, 그리고 보아스가 한 여인을 만나서 어, 그 다윗 가문의 예, 그 다윗을 낳게 되는 어, 그러한 아버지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여인을 통해서 그 시어머니 그리고 한 남자의 인생이 바뀌는 것을 저희는 룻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룻기를 이렇게 보면요, 그 한, 한 여인의 운명에 대해서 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여인의 운명이 어떤 사람에게 들리느냐에 따라서 그 한 여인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것은 비단 한 여인뿐만이 아니라 우리네 모든 남자, 여자, 모든 인생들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것 같습니다. 어, 잠언 이십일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어, 이 말씀은 성경에는 여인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이것은 비단 여인뿐만이 아니라 남자, 여자, 공이 어, 이, 이 말씀에 다 저희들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다투는 여인과 다투는 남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낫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어, 큰 집에 있지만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작고 초라한 집에 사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작고 초라한 집을 바라지 않습니다. 무조건 큰 집이면 좋겠고, 무조건 좋은 차면 좋겠고, 무조건 물질이 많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찌 보면 물질 만능주의에 우리가 이렇게 젖어 있는, 예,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작고 초라하지만 그 안에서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비결에 대해서는 어, 좀 많이 그 등한시하지 않나. 어, 그래서 저희들 오늘을 살아가실 때 무엇이 중요한지를 분명히 알면서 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어떤 가치를 추구해야 하는지, 누구를 붙들어야 하는지를 분명히 저희들이 하셔야 할 겁니다. 어, 룻은, 룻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시어머니, 그 시어머니 역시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어떻게 할지를 알게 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을 통하여서 그 다윗 가문의 그 족보를 완성하게 됩니다. 보아스 그리고 룻은 증조격에 해당이 됩니다. 보, 오, 이, 다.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이렇게 해서 쭉 거슬러 올라가니까 증조에 해당이 됩니다. 이 증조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러한 복, 그 복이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룻, 그리고 특별히 룻이라고 하는 이 여인은 이방의 여인이었습니다. 감히 그 족보에 오를 수도 없는 예, 그러한 여인이었는데 이렇게 이방 여인으로서 족보에 들어갔고 그리고 다윗의 그 증조가 되는 예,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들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아멘. 지금 어, 이 보아스와 그리고 룻에 대해서 그 지역의 장로들 그리고 백성들이 그 결혼한 그 두 사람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룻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같은 그런 복이 있기를 원한다. 이스라엘의 집을 세웠다. 야곱의 집을 세운 여인이 라헬과 레아, 그래서 이 두 사람 같기를 원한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룻 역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여인과 같이 집을 세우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한다. 그래서 이 세우다라고 하는 그 원어를 찾아보니까요, 어떤 집 그리고 어떤 건축물을 짓고 건설하는, 그래서 상, 상징적으로 쓰일 때 자녀를 낳아서 대를 잇게 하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어, 이 그 말씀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 집을 세운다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은 경제력과 더불어서 그 개개인의 번성을 의미합니다. 룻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세워지고 그리고 그 가족 구성원 개개인이 번성을 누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이러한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세우는, 그런데 이 세움에 있어서 가정을 세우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그 생업의 현장 모든 삶의 요소 요소 가운데 세워나가는 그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은 세우는 것이 아니라 무너뜨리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살리는 말을 하지 않고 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죽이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화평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쪼개는 인생, 분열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우다라고 하는 그 원어의 원어는 바나입니다. 바나의 인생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어디에든지 가면 세우는 인생, 어디에, 어디에든지 가면 살리는 인생, 어디에든지 가면 그 분열되고 나뉘어 있던 그러한, 그러한 그 상황들을 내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 상황을 더욱더 화평하게 만들고 견고하게 만드는 인생이 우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그 룻에 대해서 세우는 여인이 되어 달라라고 축복을 하였고요. 두 번째 보아스에게 십일 절, 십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아멘. 지금 여기에서 보아스에게 축복을 하는, 복을 비는 그 내용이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이 유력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를 이렇게 보니까요, 적극적으로 행하다, 성취하다, 힘있게 능력있게 라는 그러한 뜻이 있는데요. 현숙 그리고 덕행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경제력인 의미가 있는데요. 어, 그 풍족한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것을 이 보아스에게 축복하였습니다. 내가, 내가 부족하지 않고 내가 빈약하지 않고 풍성하여서 흘러 넘치는 인생. 그 저희들 창세기 사십팔 장 사십구 장에 보시면 야곱이 자신의 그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는, 복을 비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저는 참 마음에 드는 그 아들이 요셉. 그런데 그 요셉에게 그 야곱이 복을 비는 그 내용 가운데 담장을 넘는 복을 이렇게 빌고 있습니다. 자신의 집에 복이 임하는 것을 넘어서 그 복이 그 담장을 넘어서 가지, 이 담 옆에 있는 그 나무의 가지를 타고 이렇게 넘어서 담장을 넘는 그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사천읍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복, 복이 충만하여서, 내가 복이 그냥 차고 넘쳐서 주체하지 못해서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퍼주는 인생, 나만 잘 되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잘 되는 것이 당연하고 그 잘됨이 나, 나를 통해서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인생, 그래서 복의 통로로서 살아가는 인생이 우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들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이제 룻을 통하여서 그 자녀가 오벳이 그 자녀가 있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십이 절 말씀의 가장 서두에 여호와께서, 저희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면 무언가의 어떤 믿음으로 사십시오, 이렇게 사십시오, 이렇게 사십시오. 그리고 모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위대한 지도자, 그 능력의 그 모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희들 항상 그, 어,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룻의, 룻의 세우는 그, 어, 세우는, 어, 그 집을 세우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세우는 인생이 될 것을 룻에게 복을 빌었고, 그리고 유력한 인생을 살아라 라고 하면서 보아스에게 그렇게 복을 빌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의 주체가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저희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그리고 내 삶이 편안하면 무언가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안에 내가 하나님을 붙잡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제 제가 김진수 집사님 잠깐 언급을 하면서 그 우리들, 우리들의 인생이 정말 그 잠시 잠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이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들 물질이 많으면 좋겠죠. 그런데 물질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조금 부족하게 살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산다면 그게 복인 줄 믿습니다. 그게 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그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인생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계시든지 하나님 붙잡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들 하루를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떤 분통한 일이 있습니다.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 무엇을 묵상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묵상해야 하는데 그 사건을 묵상합니다. 아, 내가 이 일 때문에. 그런데 그러한 사건을 하루빨리, 아니 한시바삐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붙잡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의 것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기준이 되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하나님이지 세상의 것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중요한 일을 지금 놓고 있잖아요. 담임 목사님 청빙에 대해서 우리, 우리 교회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은 결과가 아니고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과정을 어떻게 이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그냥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혹여 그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청빙의 모든 여정, 그 과정을 충실하게 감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충실하게 나오셔서 하나님 전에 나오셔서 기도하십시오. 청빙위원들 열 분의 청빙위원들이 무엇을 하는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하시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성취하게 만드는 것, 그 일을 이루어지게 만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행하시게 우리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셔야 하고 우리의 삶, 삶의 요소 가운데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 합당한 목사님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정말 기도가 충만하게 기도가 이렇게 모아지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담임 목사님, 어떤 목사님이 오시든 끝입니다. 게임 끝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맞다고 봅니다. 우리들이 기도로 충만하게 모든 것을 다 준비를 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모든 걸 다 아뢰었을 때 어떤 목사님이 오시든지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오늘 한날 살아가실 때 하나님으로 승리하는 인생, 하나님 붙잡고 승리하는 인생인데요. 그 기쁨을 누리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누리십시오. 하나님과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의 그 감격, 그 감사함이 오늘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가 아니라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 저 이러한 삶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제 성도님들 이렇게 보니까요, 아프신 성도님들이 너무 많아요. 다, 다 아프세요. 저, 저는 건강합니다. <laughs> 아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쓰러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아픔에 젖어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프지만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내 사업이 실패했지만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내 자녀가 무언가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이 없지만 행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감격과 그러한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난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감사를 발견하고 감사를 실천하며 세상의 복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 길지 않은 믿음의 여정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살아간 룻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룻을 통하여 나눴던 믿음의 결단, 하나님을 우선으로 여기는 삶과 진실한 사랑을 하며 인내와 현숙함, 인정받는 삶과 가정을 세우고 하나님께 다스리는 복을 누리는 은혜가 사천읍교회 새벽을 깨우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원하옵기는 믿음으로 가정을 든든하게 세워서 형통의 복과 장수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 복을 허락하심과 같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가정을 세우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귀한 축복 가운데 살아가길 소망하는 사랑하시는 이곳에 고개 숙인 모든 성도님들과 사천읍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선교사님과 선교지와 믿음의 권속들의 생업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부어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믿음으로 가정을 세우며 믿음으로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시면서 마음을 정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의 모든 과정이 순적하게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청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드려지는 모든 예배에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가는 그 발걸음 하나님께서 지켜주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과 선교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입원 중에 계시는 환우, 회복 중에 계시는 환우, 기도 요청하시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다섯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